맞습니다. 특히 많은 NIW 신청자분들이 미국에서 연구원으로 활동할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미국에서의 계획서는 대부분 연구계획서의 형태를 띱니다. 저희가 최근 진행한 사례들을 보면 연구계획서의 완성도가 NIW 승인 여부를 좌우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연구계획서를 잘 작성할 수 있을까요?
네, 첫째, 연구 주제의 구체성이 중요합니다. 분량을 길게 쓰는 것보다 핵심 연구 주제를 짧더라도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어떤 기술을 개발할 예정인지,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지 정확하면서도 구체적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또 이민국 심사관들은 대부분 신청자의 전문 분야 전문가가 아니므로 지나치게 어려운 용어는 피하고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연구 주제의 독창성입니다. 심사관이 공감할 수 있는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연구 주제를 선택한다면 NIW 심사에서 유리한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셋째, 구체적인 연구 절차 제시입니다. 어떤 실험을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어떤 방법론을 사용할 것인지, 단계별 예상 기간은 얼마인지 등 구체적으로 이런 내용들을 기술하면 심사관에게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